정직하게 남보다 좀 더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면은 반드시 인생에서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발판을 삼아서 진짜 앞으로 10년 후에 우리가 얼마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달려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3H는 휴머니즘, 헬스, 해피니스를 회사의 이념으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 3H 지압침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통증으로 해서 고통스러운 날들이 이렇게 많이 개선되는,
고객분들이 저희 침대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건강한 삶을 유지하면서 오래 가실 수 있게 삶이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기술은 simple is best, 그러니까 아주 간편하면서도 최고의 효과를 내는 기술입니다. 저희 삼각형의 대차가 이동을 하면서 62개의 지압봉을 순차적으로 밀어 올립니다. 이게 밀고 올라가면서 척추 코어가 있습니다. 척추 코어의 양쪽에 신경들을 자극합니다. 신경얼기들을 계속 자극합니다. 그거를 자극하면서 기능 회복을 주는 그런 형태의 제품이고요. 경북대학교나 그리고 첨단의료복합단지하고 협의를 해서 사람의 그 나오는 생체 신호를 측정해서 거기에 맞춤형으로 지압을 줄 수 있는 형태의 제품들을 저희가 개발을 시도했고 특허로 다 지금 출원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기술력을 바탕으로 장영실상을 수상했고, 또한 우리 제품이 혈류가 개선되는 효과로 인해서 조달청 우수 제품을 받았다는 사실, 파킨슨 병이 너무 잘 낫기 때문에 파킨슨에 대한 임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저희 회사 괄목한 걸 할 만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2025년은 3H의 새로운 10년이 시작되는 첫 해입니다. 저희는 현재 명실공히 국내 최고의 의료기기 전문 기업에서 건강과 미용, 토탈 케어를 전문하는 세계적인 글로벌 회사로 우뚝 설 것입니다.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으로 나가기 위한 첫 번째 사업은 2025년 6월에 세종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에 제3공장을 착공하여 2026년 7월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3공장이 준공되면 수도권 고객분들에게 원하는 날짜에 정확히 설치해 드릴 수가 있고, 물류비 절감을 통하여 고객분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2026년 준공되면 국내 및 해외에서 늘어나는 물동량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건강하고 존중받고 젊어지면 삶에 활력이 있고 그렇게 되면 원하는 행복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저희 3H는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효과가 확실한 제품만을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 주식회사 3H의 앞으로의 10년을 더욱더 성원해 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3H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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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H 화이팅!